네, 안녕하세요. 숨마실입니다. 오늘은 미리 예고해드린 바와 마찬가지로 치유농업에 대한 역사와 또 치유농업에 대한 궁금증에 대해서 어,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전번 일 편에서는 치유농업의 개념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서 방송을 해드렸죠. 그래서 일 편에 이어서 이번에 이 편을 방송하게 되었습니다. 어, 여기 나온 자료들은 우리 농촌진흥청에서 발표하는 자료들을 저희들이 참고를 했고요. 어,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치유농업 시초와 그 이상의 발전인데요. 천구백육십 년대 네덜란드와 아일랜드의 많은 선구자들이 인지학과 기독교의 영향을 받아 치유농업을 시작했습니다. 어, 치유농업의 선진국이라 할 수 있는 네덜란드의 성장과 함께 이탈리아, 프랑스, 영국, 어, 독일 등 인근 유럽 선진국의 치유농업도 확대되었죠. 한편 우리나라는 이천십삼 년 어, 농촌진흥원이 주관하여 선진농업구의 녹색 치유농업 사례 및 효과 분석 등의 연구를 진행하면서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협의하여 처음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농업 복지 연계 정책이나 예산 지원 시스템이 정착되지 않아서 치유농업이 완전히 정착되었다고 보기는 아주 어려운 상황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이 이제 시작이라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 들어 휴식과 치유를 제공받기 위해 농촌을 가는 이들이 많아졌죠. 더군다나 최근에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서 그에 대한 관심이 더 높아진 것 같습니다. 치유농업이 정착되려면 다양한 사회 목적형 서비스와 연관이 되어야 하는데요. 식물, 곤충, 동물 등을 활용한 대상자 맞춤형 프로그램을 국민이 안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사업 모델을 발굴하고, 아울러 대상자에게 휴식과 치유를 제공하는 생애 주기별 맞춤형 프로그램을 기획함으로써 치유농업을 통한 국민 만족도를 높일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울러 최근에는 또 산림을 이용한 산림치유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이 고조되고 있고 실제로 많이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치유농업이든 치유임업이든 어떤 개념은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오일 치유농업 연구개발 및 육성에 관한 법률 어, 치유농업법이 시행되면서 최근 거의 모든 지자체가 치유농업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그렇죠. 전번에 유튜브 방송에도 저희들이 한번 방송을 했죠. 요게 통과됐다고. 어, 관련 산업 육성에 대한 어, 의지도가 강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이 어, 지자체뿐만 아니라 또 사업에 대한 일반인들도 상당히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에 따라서 치유농업사 자격 과정을 취득할 수 있는데 일 급과 이 급으로 구분됩니다. 그래서 각 대학교에서도 이 과정을 연구 어, 교육기관으로 선정돼서 지금 교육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어, 치유농업사 자격증을 갖춰야만 치유농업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자격증 취득을 높이고 효과적인 프로그램 계획 운영을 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교육이라는 것은 체계적으로 교육과 교육을 받아야지만 어떤 그 교육 프로그램에 대한 어떤 그 활력도가 더 높아진다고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자, 대도시에 사는 우리는 자연의 소중함을 잊고 산지도 꽤 오랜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렇죠. 생존 경쟁 시대에 치열하니까 그렇겠죠. 자연은 쉼터이자 휴식의 공간이기 이전에 건강한 삶의 방향성을 제시하고 심리 신체적으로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고 치유의 개념으로 다가왔습니다. 아직 치유농업이 발전이 선진국에는 아직까지 미치지 못하지만 우리나라 정부의 적극적인 정책 지원과 다양한 활동 프로그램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삶의 치유를 얻길 기대하며 더 많은 참고 자료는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렇게 알아보시면 되고요. 어, 산림 부분에도 산림 부분은 이미 어떻게 보면은 어, 산림치유 지도사 일 급, 이 급이 지금 현재 아주 그 자격증 제도가 잘 정착되어 있습니다. 어, 그런 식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농업 분야도 이제 하고 있고 산림 분야도 벌써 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그 미리 예고해드린 바와 같이로 오늘은 어, 산림치유에 대한 이 편으로 어, 그동안 시청자 여러분께서 궁금하셨던 부분을 다시 한번 어, 진흥청 자료를 저희들이 참고를 해서 다시 한번 자료를 엮어봤습니다. 네, 앞으로는 그 농업치유뿐만 아니라 또 산림치유 모든 부분에서 우리가 어, 치유 산업이 활성화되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어, 숲마실에서 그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앞으로 어, 거리두기 또 여러 가지 그 앞으로 그 도시의 조금 전에 설명드리는 도시의 산업화로 인한 어, 심신도의 피로 이런 것을 어, 농업치유나 산림치유로 통해서 어, 해소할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고요. 선진국에서는 벌써 출발했지만 우리는 이제 국회 관련 법이 통과되면서 이제 시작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이에 관련 있는 분들은 또 많은 준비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숲마실에서도 적극 응원하고 지지하겠습니다. 이상 숲마실 티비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